아침에 일어나서 디스크에 가장 좋지 않은 행위는 바닥에 있는, 한번 뭐 일어나 보시겠어요? 이렇게 사실은 네, 됐어요. 상체를 이렇게 접는 동작 자체도 디스크에 굉장히 좋지가 않아요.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께서 유튜브에 척추 관련 영상 많이 올려주셔서 제가 도움 정말 많이 받고 있어요.
<laughs> 네. 네.
근데 보면서 제가 궁금한 점이 생겼는데, 저희가 길게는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짧게는 네다섯 시간을 자잖아요. 그 시간 동안 자는 자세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서요.
자는 자세가 가장 중요한 게 척추일 것 같아요. 오늘은 주제는 아시다시피 이 수면 자세 어떻게 하는 게 척추에 좋은가 주제로 한번 저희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 아마 저와 함께 그 질문도 해주시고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잠이라는 건요, 굉장히 중요한 거죠. 사람의 건강에 가장 나쁜 게 네 가지 S다 해서 포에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요. 일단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는 거, 이 사람의 건강에 굉장히 좋지도 않고 사람을 굉장히 불행하게 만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수면, 슬립. 잠을 잘 못 잔다. 잠을 잘 못 잔다는 거에는 두 가지가 있죠. 양적으로 못 자는 게 있고 질적으로 못 자는 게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솔트, 소금을 많이 먹는 거 건강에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짜게 먹지 말고 싱겁게 먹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자분들이 그런 거 굉장히 좋아하죠. 설탕, 그렇죠? 수거, 단 음식, 이게 굉장히 건강에 좋지 않은데 그 중에서도 수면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앞에 굉장히 잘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가 적정 수면의 양은요 일곱 시간 내지 여덟 시간 정도죠. 그리고 현대인들은 잠을 잘 못 잡니다. 나이가 드신 분도 잠을 잘 못 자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고 젊으신 분들도 잠을 못 자죠. 특히 밤에 그 스마트폰을 보는 행위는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우리가 오엘이디라 그러죠. 스마트폰의 이 화면이 오엘이디로 돼 있고 티비도 마찬가지고요. 거기에 오 분 정도 노출이 되면 잠을 한 시간 못 자는 걸로 돼 있어요. 밤에 잠 안 온다고 스마트폰 켜서 유튜브 밤새 보시면 잠을 못 자게 되죠. 오늘 이제 척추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잠을 잘 때 바른 자세로 편안하게 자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그게 이제 조금 더 뭐 중요한 이유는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저희 그 강진호 원장님께서 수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주시겠지만 알이엠 수면과 non 알이엠 수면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Rapid eye movement니까 이 눈이 막 움직이는 잠이냐 아니면은 그렇지 않은 잠이냐 이런 식으로 두 가지로 나눠지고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일, 이 단계는 얕은 수면. 우리가 밤에 이렇게 잠이 들면 처음에는 얕게 자죠. 그리고 이제 삼, 사 단계는 깊은 수면이 돼요. 이렇게 해서 사이클을 돌게 되는데 보통 이제 깊은 수면 단계에서 하루 동안의 인체의 모든 피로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체의 재생, 그러니까 피로 회복 이런 것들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루 종일 서서 일하고 하루 종일 몸을 많이 쓰게 됐을 때 몸에 있는 그런 피로, 이런 몸의 손상 이런 것들이 깊은 수면 동안 다 회복이 되는 거죠. 잠을 양적으로 많이 자는 것도 중요하지만 반드시 바르고 편한 자세로 잠을 자야지만 그 하루 동안 손상된 조직들이 특히 뭐 디스크, 연골, 인대, 힘줄, 근육 이런 것들이 회복이 돼서 다음 날에도 또 먹고 살기 위해서 또는 뭐 여러 가지 기쁨을 위해서 활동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잠을 굉장히 바른 자세로 충분히 잘 자는 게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오늘은 어떻게 하는 게 그걸 하는 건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특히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보시면 제가 열심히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전부터 궁금해하던 것이 하나 있었는데 척추가 안 좋은 사람들은 침대보다 바닥에서 자는 게 더 좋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그런가요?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거는 주로 환자들을 대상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옛날 그 허리가 아프신 분들께서 바닥에 이렇게 딱딱한 데 자는 게 좋다 이렇게 많이 아시고 그렇게 하고 저한테 가끔 물어 보시고요. 제가 수술한 환자들한테도 꼭 교육을 시키는데요. 딱딱한 바닥에 자는 것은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제가 유튜브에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딱딱하다는 게 일단 안 되고요. 바닥이라는 것도 좋지 않죠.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절대로 하셔서는 안 됩니다. 지금 뭐 허리가 아프지 않으신 분도 그 딱딱한 바닥에서 자꾸 주무시게 되면 디스크가 생겨서 허리가 아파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게 이십 년 전에, 그 이십 년도 좀 더 된 것 같아요. 제가 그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레지던트 할 때는 책에 그런 식으로 써져 있었어요. 허리가 아플 때는 딱딱한 바닥에 얇은 이불 깔고 얇게 해서 딱딱한 데 자라, 이렇게 얘기도 했었고요. 전 세계에 우리나라밖에 없는 것도 있죠. 돌침대. 그 딱딱한 침대가 돌침대 아닙니까? 허리 아픈 나이 드신 분들이 비싼 돈 내고 하고 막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딱딱한 데 누워 있는 거는 허리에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여러 번 제가 말씀을 드렸죠. 지금 뭐 좀 불편하시겠지만 바닥에 한번 누우려고 한번 해보시겠어요? 한번 뭐 일어나 보시겠어요? 이렇게 사실은 네, 됐어요. 상체를 이렇게 접는 동작 자체도 디스크에 굉장히 좋지가 않아요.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렸고 오늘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허리 아프신 분들 옆으로 돌아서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천천히 일어나셔야 되는데 폴더처럼 이렇게 접는 것 자체도 허리에 굉장히 사실은 좋지 않습니다. 그 거기서 다시 한번 일어 그죠? 이렇게 되면 이제 쪼그리게 되죠. 쪼그리고 앉기가 그냥 나오죠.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좋지가 않죠. 바닥에 일어나기 위해서 상체를 이렇게 접는 거랑, 두 번째는 이 쪼그리고 앉게 되는 이 두 가지 동작이 굉장히 허리에 사실은 좋지 않습니다. 디스크가 있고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제가 다섯 가지를 하지 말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렸어요. 제 외래에 와도 환자들한테 꼭 물어보거든요. 허리 숙이기, 허리 숙여서 무거운 거 들기, 쪼그리고 앉기, 양반다리로 앉으시면 안 됩니다. 그, 그럼 디스크가 더 심하게 찢어지고 터지게 되고 허리 통증이 생기죠. 두 번째로는 꾸부정하게 나쁜 자세로 오래 앉아 있는 거, 딱딱하고 낮은 의자에 꾸부정하게 오래 앉아 있는 거, 그거를 하시면 안 되는데요. 적당한 높이의 침대를 쓰면 허리를 별로 숙이지 않고 당연히 누울 수 있고 일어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딱딱하게 되면은 백이죠. 아프죠. 허리가 안 아픈 사람도 딱딱한데 오래 누워 있으면 허리가 아프지 않습니까? 배겨서 절대 상식적이지 않죠. 딱딱한 바닥에서는 절대로 누우면 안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허리 아픈 사람들이 일어나면 대부분 아침에 많이 아파요. 그거는 나쁜 자세로 잠을 자게 되면 디스크가 붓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머리 감다고 허리 숙이고, 그 다음에 세수한다고 허리 숙이면 또 통증이 더 심해지죠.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좋지 않은 행위는 바닥에 있는 이불을 정리하는 거예요. 바닥에 있는 이불을 정리하기 위해서 이불도 이렇게 개고 요도 개고 그거를 이제 옮기기도 하고, 이런 게 허리 숙이는 동작이잖아요. 머리나 세수하는 것보다 더 허리를 많이 숙여야 되는 거기 때문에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이유로 절대로 딱딱한 바닥에서 이렇게 자지 않는 게 좋습니다.